안녕하세요 여러분, 밍쩌니입니다. 오늘은 밍쩌니의 생활 중국어 시간이에요. 생활 중국어는 제가 중국 친구들이랑 개인적으로 얘기한 내용 중에서 아, 이거 되게 좋은 표현이다 싶은 내용을 가져와 보는 시간이에요. 오늘 여러분 같이 함께 할 표현은요, 错过了,错过了. 우선 이 상황은요, 제가 제 중국 친구한테 뭐 좀 도와달라고 연락을 했는데 답이 없어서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 在吗?在吗는 생각해보니까 우리나라는 그렇게 안 쓰네요. 근데 중국은 메신저에서 얘기를 시작할 때 다 在吗 하고 시작해요. 너 지금 온라인 접속 중이야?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在吗 하고 물어보고, 근데 대답이 없어서 또 在吗 하다가 뭐 이렇게 제가 혼자 메시지를 남겼더니 나중에 대답이 와서 就是你发的消息我错过了，没看到。就是你发的消息我错过了，没看到。就是는 바로 뭐뭐이다 라는 표현인데 강조할 때 이렇게 앞말을 쓰고요. 你发消息，消息는요 소식이라는 뜻인데 카톡 메시지나 문자 메시지, 문자는 短信인데 어쨌든 이렇게 메시지를 얘기할 때 消息라고 합니다. 发는요, 发는 보내다예요. 发 보내다. 发가 아주 많은 표현이 있어요. 근데 뭐 出发 하면 출발하다도 있고요. 发短信 하면은 메시지를, 문자를 보내다. 打发时间,打发时间 시간을 보내다 라는 표현도 있고요. 뭐 头发도 있죠. 头发, 头发 하면은 모발이죠. 이렇게 发가 많은 뜻이 있는데 보통 이 发는 이렇게 가는 거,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发消息 하면은 소식을 보내다인데 여기서 이 소식은 메시지입니다. 我错过, 여기서 이 错过가 못 보고 이렇게 넘겨 지나간 거예요. 못 보고 지나간 거. 没看到 뒤에 한 번 더 설명을 해줬죠. 친구가 보지 못했어. 왜 没를 썼냐면은 과거니까 没를 써주는 거예요. 没는 과거의 부정, 현재의 부정은 不죠. 그러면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就是你发的消息我错过了，没看到。
자, 여러분 오늘 배운 표현 错过 이거는 못 보고 놓치는 거, 지나간 거입니다. 자, 그럼 복습도 열심히 해주시고요. 그럼 밍쩌니의 생활 중국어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